아, 볼하트로 화답해 주셨어요.
왼쪽도요.
네, 6년 만에 드라마 복귀작인 권선율 역을 맡았습니다. 네, 이제 중앙 봐주시고요. 이번 한번 쏴주세요.
왼쪽이요.
네, 블랙 라이더 자켓을 멋지게 입고 오셨네요. 드라마에서의 그 오토바이를 타고 질주하던 씬이 연상되는 그런 의상입니다. 네, 김강우님은 갑작스러운 아들의 죽음 후에 혼비박산이 나지만 아내를 지키고자 고군분투하며 그날의 진실을 파헤치게 됩니다. 네, 임세미님은 은수현이 친자매같이 생을 뽐내는 한유리 캐릭터와 높은 싱크로율을 자랑하고 있어 단란한 가족의 모습을 보여주셨는데요. 하지만 그날의 사건 이후 이 부부에게는 맞추셨네요. 그 포스터에서 우산 쓰고 서로 마주보는 장면이 있던데 그런 다정한 눈빛으로 한번 마주봐 주시겠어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다 같이 손 흔들어 주시고요. 우리 드라마가 잘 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파이팅 넘치는 포즈도 좀 부탁드릴게요. 파이팅! 드라마 시청률 대박나라! 원더풀한 세상 아닌가요? 라는 몸짓 보여주고 계세요.